아, 엄마, 엄마, 엄마. 지금 옆에 엄, 거실에 엄마 있는데 나 엄마 좀 안고 와도 돼? <laughs> 개 무섭네 진짜. 자, 오늘 할 게임 서브리미널. 약간 백룸이랑 파피 플레이타임을 섞어놓은 느낌이라고는 하는데 일단은 해봐야겠지? 서브리미널 시작해볼게. 빨리 가요! 어! 어, 어, 아, 아.
Hello.
아!
To start, your name is Aloy.
잠시만! 잠깐만, 나 게임기 들었어! 어, 여기 타라고?
And actually, that's precisely why
나 이거, 나 이거 타는, 어! 어! 어!
<clears throat> I see you've centered your attention on our child in the basement.
나와!
Not exactly what we're looking for. Our memories here.
나오지 마. 아이씨, 깜짝 상자인 줄 알았잖아. 근데 여기가 내 방이라고? 아이씨, 근데 카메라 진짜 카메라 좀 닦아. 이게 뭐야. 쟤 원래 이쪽 안 보지 않았니? 뭘 봐? 냐냐냐냐 냐, 냐, 야, 보지 마. 아니, 쟤 동공이 왜 저렇게 떠, 눈을?
저 맘에 안 들죠.
눈을 왜 그따구로 떠? 하다 하다 정들겠다. 어! 야, 이 새끼야! 덤벼! 덤벼! 덤벼, 이 새끼야! 나 이제 무기 있어. 뒤졌다, 이제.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 뒤졌다, 이제. 우와. 응? 어? 빼! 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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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도 될까? 아! <laughs> 얼마, 이 새끼야! 뭘 보냐고. 이씨! 어! 어! 이거 맞았어!
Hmm, I'm sure it's nothing. Here.
어. 아, 뭔데?
Just listen to the doors on either side of this room.
뭐 하자는 건데? 왜 잠그는데? 그만 찍기라!
Just a
아! 아씨, 기다려봐요. 이러지 마요. 이씨! 왜, 왜 문 앞에 봐야 되는데? 어.
Ah, please follow the illuminated arrows to our alternate destination.
아! 당신이 그렇게 말을 해도 나 당신의 말을 들을 수가 없어요. 난, 난 바보 아니다! 아... 안 볼 거지롱. <laughs> 아... 우와! 우와! 와씨, 나 여기에서, 와, 나 수영하고 싶어. 나 여기서 수영해도 돼요? 잠깐만요. 나 여기, 와, 나 미끄럼틀 타고 싶은데? 와, 미쳤다. 물 때깔 봐. 나 여기서 그냥 놀면 안 되냐? 뭘 봐? 뭘 보냐고! 아, 지금 시계 때문에 어? 피해망상을 하게 되네. 근데 워터파크에 이런 거 무슨 장승도 아니고 뭐 이런 거를 갖다 놓냐? 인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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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그래서 해설자 양반 이제 어디로? 아, 여긴가? 놀이기구가 날 기다린다. 너 뭐야? 너 왜 언제 왔어? 나 키 돼. 나 키 된다고. 나, 나 놀이기구 탈 준비됐어. 어서 열어. 자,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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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출발! 가자. 너무 어두운데? 어? 어? 잠깐만, 내가 뭘 잘못했는데? 설마 여기서 끝난 건가? 이게 무엇이단가? 아까랑 똑같은 그림 아니야 근데? 데모 버전이라서 이거밖에 없는 건가? 계속 갈 수 있나? 어? 이게 뭐지? 어!
No, no, please. This place isn't quite ready yet.
안 된다는, 잠깐만, 안 된다면서 이 사다리는 뭐예요? 준비 안 됐다며. 근데 왜 사다리를? 어? 이거는 필시 가라는 소린데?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저거 저거 진짜 히든인가? 뭔가 숨겨진 뭔가인가? 야, 마음의 준비부터 하자. 어! 어! 아, 눈뽕! 어! 야, 어떡하냐? 야, 어떡하냐? 야, 그냥 말 들을 걸 그랬다, 야. 야, 아까 그냥 거기서 그냥 끝낼 걸 그랬다, 야. 나, 나 말 들을 걸 그랬다. 나 말 <laughs> 들을 걸 그랬다. 어떡하냐? 야, 이거 더 클래스룸에서 있었던 그, 그 지네 나오고 막 그랬던 그거 아님? 야, 워터파크가 행복한 거야. 오! 어...
나 런해도 돼? 야, 이만하면 우리 충분히 즐긴 거 아닐까? 나 진짜 너무 힘든데? 나 진짜 여기까지 하면 야, 무엇이단가? 아, 엄마, 엄마, 엄마. 저 옆에 엄, 거실에 엄마 있는데 나 엄마 좀 안고 와도 돼? <laughs> 개, 개 무섭네 진짜. 어, 어, 그냥 워터파크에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낼 걸 그랬어. 어, 나 진짜 억감. 나 진짜 억감. 아, 나 진짜 억감. 이씨! 아닌데. 또 이거 미끄럼틀 보고 와야 되나? 근데 미끄럼틀이 없잖아. 아, 잠깐만요. 아! 아! 안 할래. 안 할래. 내가 그거 나 엄마 좀 안고 와도 돼? 아! 진짜, 진짜 그지 같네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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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넘어지고 뒤돌아서 빨리 가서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어, 저거다. 저거다. 어, 어. 뛰어 뛰어 뛰어. 이제 안 오나? 어, 이제 안 온다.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아씨, 진짜 데모판이어서 망정이지. 여기서 나가면 돼. 이씨! 그니까 이게 데모라는 거죠? 어, 이게 데모래. 나 아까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갈래 소리조차도 안 나왔다고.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아, 너무 힘들었어.